제이스. 오! 살아있는 전설.
동력한 복제.
오케이. 천벌짜리 한 번 더. 오! 아뿌. 아, 보호막 deck이네요. 일단은 뭐 공멸기는 맞는 것 같고 잘 막아봅시다. 음. 아까부터 이 우주의 부름은 정말 잘 나오는데 모르겠네요. 음. 어떤 deck이도 요즘 사기야. 확실한 건 이 deck, 이 deck보다 약한 deck은 없는 것 같아.
바르게 서서 숨을 고르고 눈을 뜬다.
오케이. 일단 두 개 다 아웃!
항복이다!
항복이다. 나온다 그러면 아마 그분 나오실 건데, 슈엔 나올 건데. 음. 진짜? 힐링. 힐링, 힐링, 힐링. 근데 뭐 저렇게 돼야 돼요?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사실.
죽음처럼 고요함.
힐링 뭐 내고 봅시다.
잔나님, 제가 응답하겠습니다.
음. 힐링.
숲이 우리를 보호하지요.
상대방이 저렇게 나오는 것도 더 이상한 것 같아. 어, 제이스 레벨업은 됐고. 아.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누군가는 균형을 주시해야 한다. 균형이 깨져.
저런 이씨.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넘어가고요. 자, 여기서 뭐 하고 싶은 거 하던지 아니면 저거 하든 둘 중 하나인데 하고 싶은 거 합시다. 제이스가 나오진 않으니까. 살아있는 전설? 점점 우리 답이 없어지는데요. 음...
물은 모양을 바꿀 뿐 결코 부러지지 않아.
어허.
균형을 집행하겠다.
바로 구분 나오나?
너 따위가 낄 자리가 아니야.
빠라바라바라바라.
집어삼켜라.
덩굴줄기야, 날 도와줄 거지?
싸워라, 데마시아를 위해!
어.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깃발을 향해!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군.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사실 모르겠어요. 나머지 뭐 쓸 수 있는 게 없어. 끝이야.
물이 어떤 모양일지 궁금한가? 날 따르라!
음. 살아있는 전설. 음.
느끼지 말고 생각하자.
제이스 레벨업은 좋은데, 음. 호신성 가스행. 띠리리. <laughs> 아, 여기까지인가요?
어쩔 수 없다. 요렇게 일단 가야죠. 아우, 모르겠다. 어떻게 됐지. 이야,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일단 내. 그래야지 뭐 희망이 생기지. 넘어가고요. 오, 힐링! 힐링 개nice. 와, 살아있는 하나 더 나왔다. 음, 오케이! 버텼어! 버텼다! 이곳이 살아있는 전설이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겐 축복만 가득. 누가 감히 여길 지나는 거야?
가볼까?
쓸어버려라.
잠깐만요.
신성함을 목도하라. 저리 가라.
너희도 소멸. 그리고 요걸로 잡아 끌고요. 슈엔이야. 다음 턴에 어떻게 하는 걸로 합시다. 가자, 제이스. 도전자. 오!
눈부신 미래가 우릴 기다린다.
오케이. 다시 눈부신 미래요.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싸운다.
음.
누군가는 균형을 주시해야.
사부님, 새 교훈을 깨우칠 준비가 됐습니다.
들어오, 들어오. 하나, 둘, 셋, 넷. 일단 저거 제거. 음, 음, 음. Oh my god.
넌 죽을 때가 되지 않았다.
와, 상대방도 진짜 징하게 잘 막네. 와,
그래야지.
스스로를 다스려라.
저리 비켜.
음.
일단 막았어요. 체력 일! 단 일! 쉿. 일단 쉿. 넌 다음 턴에 죽었다 이제. 갑니다. 다음 턴 갑니다. 제이스. 오! 살아있는 전설.
동력 평화 복제.
오케이. 천벌자리 한 번 더. 천벌자리 십팔, 십. 한 번 더. 범피. 예언해. 우주의 영가.
별빛이 모든 여행자의 앞길을 밝히길.
다 간다.
자연을 섬기는 자에게 축복만 가득.
우주의 영가.
우리 둘 다 각자의 형제들을 지키는군.
뻥. 후. 침묵. 날리고요. 가자, 천벌자리. 완벽하다. 와, 갑시다. 이십칠.
동력 공격.
오! 압도 칠십칠 대. 어?
날 시험하지 마.
구금. 제주. 오!
항복이다.
야.
이게 바로 진보의 진면목이지.
어, 컨덱이다. 컨덱이 나왔어. 컨덱인가? 너 갑자기 지는 뭐야? 어그로라고요? 지금 카르마는 왜 넣었죠?
다 함께 오늘 내일을 완성하자고.
네.
다들 비켜! 힘내자고.
음.
일을 시작해볼까?
어.
전투 준비! 다들 움직이자고!
너 뭐 니달리는 아닐 거잖아요, 상대방. 아하. 이제 우린 구린 deck이랑 상대해야 되는 그런 deck인가?
예술엔 잔혹미가 빠질 수 없지.
전격 폭파. 아, 지렸네요.
비켜!
볼품없군. 아름답군. 안 그런가?
힘내자고!
어쩔 수 없네. 어, 좀 풀어야, 풀어야지. 뭐 다른 거 뭐 쓰던가 말던가 하지. 바스타인 거 보이는데 어쩔 수 없다. 어차피 안 쓸 거잖아 이거.
잔나님의 이름 아래 여기에 왔다.
음흠. 어, 맞네요. 상대방 피 엄청 깎였네요.
쉬는 시간 끝!
쉬는 시간 끝.
이들에겐 믿고 따를 수 있는 강자가 필요해.
어.
과연 그럴까? 설마 네 얘긴 아니겠지? 자, 모두 위치로! 아주 특별한 걸 준비해놨지.
삥. 아. 상대방 저거 하나 잡으려고 오는 거야? 미안. 똥.
겸손을 배우렴.
날 믿어.
날 믿어. 같이 갑시다. 어우. 너 일로 와봐 임마. 그러면 넌 일단 잡. 이야.
대단하고. 어질어질하네요. 그리고 저거 살리네. 음... 우주의 불은 두 개 좋네요.
명상 같은 건 안 해.
음...
바람을 잡을 순 없지.
써야겠네. 이대로 끌려다니느니 그냥 쓰는 게 낫죠. 디리디리디리디링.
연극에 고통이 빠질 순 없지.
그래요? 이상한 데인 같긴 한데 좋아 보이진 않네요. 아하, 황찬자들. 근데 좋아 보이진 않아.
잊지 못할 무대를 선사해주지. 내 다음 막은 정말 숭고할 거다.
지금 레벨업! 구린 두 덱이 싸우는 이 가슴이 웅장해지는 이야기라니. 따라단 딴 따라단. 근데 저렇게 하고도 폭발력이 없다는 게 참 슬프다. 우주의 불은 하나 더 나왔어? 엄청나고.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밖에 살아있는 전사. 딴딴따라단. 아이야. 그의 선택은? 뚜르드드드드. 지금 이 정도 웬만하면 이기겠다 진짜. 어우. 음흠. 해성낙. 뭐 거부를 쓰거나 뭘 쓰거나 쓰시겠죠?
아주 특별한 걸 준비해놨지.
미안. 오! 매우 스트레스. 네, 제이스 deck이에요. 아이야.
한때 두 하나가 되었으니
일코다 이제 이게. 삥.
비극의 미학을 선보여주지.
한 번 더. 죽어. 이제 그만 죽으라고. 오케이. 제이스 잡음. 오케이.
날 떠나지 마.
날 떠나지 마.
진로를 정할 때가 되었다.
으흠. <laughs> 아, 야, 결국, 결국 이 deck은 아무 이상한 deck한테밖에 못 이겨. 아.